자, 우리 LB인베스트먼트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 헌터고요. 자, 우선 어, 이 LB인베스트먼트 자체가 지금 사실 이 작전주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십니까? 작전주. 자, 이 작전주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갑작스럽게 거래 없이 점상을 보내버려요. 자, 그리고 점상을 보내기 직전에 이렇게 매집봉을 만들다가 어느 순간 갑작스럽게 급등을 해버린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어, 우리가 어떤 대응 전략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대응을 해야지 리스크를 조금 관리할 수 있을지에 대한 내용들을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우선적으로 이렇게 시가총액이 낮고 유통비율이 낮은 종목, 시가총액이 지금 현재 천사백억이고 유통비율이 이십 퍼센트예요. 자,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거래되고 있는 이 거래 대금 자체가 삼백억이 채 안 된단 말입니다. 그러면 지금 최근에 이제 이슈가 됐었던 게, 자, 유에이이와 합작투자법인 설립한다는 소식 때문에 지금 갑작스럽게 주가 계속 급등을 했죠. 자, 이런 재료들 물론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정말 웃긴 거는 뭐냐면요, 이렇게 이슈를 터트린과 동시에 어떻게 점상이 들어가냐고. 이렇게 거래도 없이 점상 들어가고 또 상한가 들어가고. 근데 오늘 장대 음봉의 거래량이 그 어느 때보다 많이 실렸죠. 자, 이게 뭐다? 한탕 해먹고 나가는 겁니다. 한탕 해먹고. 자, 이거 확실히 아셔야 돼요. 혹시나 오늘 음봉에 잡으신 분들, 혹은 어제 상따하신 분들, 이미 고수들은 오늘 털고 나갔다는 겁니다. 자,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요, 아까 어 제가 또 영상을 찍다 보니까는 비슷한 종목의 차트 흐름이 있는 종목들이 있어가지고 이 스카이문스 테크놀로지라는 종목 차트를 또 보시게 되면은 과거에 똑같습니다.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 윗꼬리 흔적들, 이렇게 윗꼬리와 양봉의 흔적들이 한 번씩 나타나죠. 이렇게. 자, 이렇게 매집을 거치고 난 이후에 어느 순간 갑작스럽게 자, 사지도 못할 정도로 급등이 나와버려요. 자, 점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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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한가, 상한가. 자, 그러고 오늘 거래 터지면서 음봉 나왔죠. 자, 얘네들이 롤링으로서 주가 끌어올리고 물량을 털고 나간다는 겁니다. 자, 과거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이정재 관련 테마주가 있었어요. 자, 그 이정재 관련 테마 와이더 플래닛인데 지금 종목 사명을 바꿨거든요. 자, 그 종목이 뭐냐? 어, 와이더 플래닛이 아티스트 유나이티드라는 종목명이 바뀌었어요. 자, 근데 바닥권에서 이렇게 매집 끝나고 난 다음에 자, 점상으로 계속 급등이 나오죠. 자, 그러다가 한번 장대 음봉에 거래량이 실리는 게 발생되자 말자 주가 어떻게 됩니까? 폭락을 합니다. 반토막이 나버렸죠. 자, 지금 이런 조짐을 보이는 종목들을 우리가 피해야 된다는 겁니다. 왜? 시장에서 부각받을 수 있는 재료와 섹터들이 너무나도 많은데 시가총액도 낮으면서 이렇게 이유 불문하고 하나의 재료를 엮어가지고 점상을 보내는 종목들은 무조건 작전주라는 거예요. 작전주, 세력주.
왜? 시가총액이 낮고 유통비율이 작다는 건 어떤 의미겠습니까? 작은 돈으로도 주가 롤링할 수 있다는 거 되는 것이고 이슈와 재료만 있으면 개인들을 꼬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이런 패턴이 지금 현재 어떻게 발생했다? 스카이무스 테크놀로지와 L, 어, 엘비 인베스트먼트가 지금 현재 이런 상황이다. 스카이무스 보십시오. 똑같잖아요, 차트가. 앞으로 주가가 하락한다고요. 그리고 지금 LB인베스트먼트 또 마찬가지죠. 점상점상 장대 음봉. 뭐 일시적인 기술적 반등 나올 수 있겠죠. 근데 결과적으로는 이거 작전 치고 물량 빠진 거다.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서 다시 고가가, 고가까지 올라갈 수 있겠지 하면서 기대감을 가지고 버티는 주주가 있으면 안 된다라는 것을 제가 오늘 영상에서 좀 강조드리고 싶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리스크 관리를 하기 위해서 제가 별도로 이 과거 통계적으로서 이 작전주, 작전주들이 어떠한 패턴으로 움직였는지에 대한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을 제가 별도로 조금 준비했습니다. 자, 가격 전략 위주에 대한 내용들 위주로 제가 설명을 어, 준비를 했기 때문에 스마트폰에서도 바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체크를 해뒀으니까 혹시나 내가 이 작전주, 이 L, 어, 엘비 인베스트먼트에 대한 구체적인 대응 전략에 대한 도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으로 저한테 엘비라고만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자, 지금 정말 위험한 상황입니다. 물량 털고 나가고 있는 시기에서 뭣도 모르고 그냥 매수하거나 계속 물타기 하면은 끝도 없이 하락할 수 있어요. 과거의 사례가 있지 않습니까? 와이드 플래닛이라는 종목의 사례, 차트 똑같이 움직이고 있고 시가총액 유통비율 거의 비슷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혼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나는 좀 비중이 많다. 자, 지금부터 시나리오 대응 전략 확실하게 잡으셔야 된다는 거 한번 더 강조드리고 싶고요. 지금 현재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으로 엘비라고 꼭 저한테 도움 요청 해주시면은 제가 이 관련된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들 정리해서 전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대응 전략 세우시란 말씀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 아니 그럼 어떤 종목을 도대체 매수를 해야 되냐, 어떤 종목이 상승이 나와주는지 내가 알 수가 없으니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자, 못해도 기업 자체가 저평가되어 있고 우량주이면서 산업 섹터가 유망한 종목을 매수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 종목들 어떻게 발굴하냐? 어렵겠죠. 제가 발굴하는 방법부터 해서 종목, 제가 오늘 특별히 한 종목을 오픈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지금부터 이어지는 영상에 대한 내용들 절대 끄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초대박 저평가주 어, 제가 오늘 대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이천삼백 퍼센트 아니죠? 이만 삼천 퍼센트입니다. 이만 삼천 퍼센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는 자, 이 저평가주 현재 지금 최저점 매수 기회에 온 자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눈치 빠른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메이저 수급들 자, 엄청나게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단위 금액이 지금 백만 원인데 자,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지금 어마어마하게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건 진짜 미친 겁니다. 다 합치면 합계 금액이 일조, 일조 원 규모에 대한 금액을 현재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요. 자, 기관, 그리고 외국인 삼천팔백억씩 지금 순매수량을 누적적으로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사모펀드, 자, 얘네들 절대 손해보는 애들 아니죠. 그리고 연기금, 자, 이 연기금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온다는 거, 천칠백억씩이나. 자, 이거는 장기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싶을 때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차트를 또 한번 봤더니 역사적 저점 구간대를 형성을 하고, 자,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변곡 구간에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대량 매집한 것도 확인했고, 차트의 위치도 저점이고, 자, 그 무엇보다 제가 왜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말씀드리냐면요. 자, 이 종목이 엄청난 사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느냐? 제가 한번 살펴봤더니 바로 자, 이렇게 다섯 가지에 대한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핵심 투자 포인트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이 점 오조 원을 돌파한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트렌드죠. 자, 에이아이, 로봇, 핀테크 사업에 자, 이 돈들을 전부 다 총전력 투자를 한다라고 의사를 밝힌 바가 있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국내 대기업 S사와 자, E사와 손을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자, 유보율이 이만 삼천 퍼센트면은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 아무리 주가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자, 주주 환원 정책으로서 고배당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 공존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정적인 자리에 있는 종목이다. 자, 이 종목이 역사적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확인하셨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 예상을 하고요. 한번 흐름을 탄다라고 하면은 단숨에 점상까지도 어, 갈 수 있는 유력한 종목이다. 자, 일단 이렇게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저평가 어, 우량주 종목 혹시나 내가 정말 궁금하다. 자, 우리 특별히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픈을 해드리는 만큼 별도로 비용을 발생시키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호로 자, 나 한번 점상 같이 보내봅시다. 자, 점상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었던 이 종목에 대한 내용들, 구체적인 종목명과 지금 제가 준비한 어, 이 브리핑 자료까지 모두 한 번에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점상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이 점상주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으로 어, 점상이라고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밤낮 저녁 할 거 없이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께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종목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따뜻하게 우리 구독자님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